안녕하세요. 오늘은 다양한 물질의 용해도 차이 알아보기 영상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컨텐츠 다양한 물질의 용해도 차이 알아보기 클릭한 후에 컨텐츠를 실행하고요. AR 마커가 필요하기 때문에 AR 마커를 미리 준비한 다음에 화면에 비춰주면 다음과 같은 화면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질산나트륨, 염화나트륨, 질산칼륨 이렇게 세 가지의 물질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름을 적어두지 않아 겉보기로는 잘 구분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다면 물의 온도에 따라 녹는 정도를 측정하여 물질을 구분할 수 있는지 알아봅시다.
안내에 따라서 물의 온도에 따라 물질을 구분할 수 있는지 확인해 보려고 합니다. 먼저 가장 작은 단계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물의 온도와 물질의 질량을 다르게 해서도 실험해보세요.
자, 이번에는 물의 온도를 한번 조절해 봤어요. 그랬더니 물질의 질량이 100g으로 조절이 되네요. 물의 온도를 조절하든 물질의 질량을 조절하든 둘 다 같이 움직이는 걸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물질의 질량 100g, 물의 온도를 50도씨로 한 다음에 세 물질을 모두 다 물에 녹여봤어요. 그랬더니 어떤 결과가 나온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물의 온도와 물질의 질량을 다르게 해서도 실험해보세요.
맨 왼쪽은 다 녹았고 두세 번째는 다 녹지 않았네요. 이번엔 마지막으로 물질의 질량을 130g, 물의 온도를 70도씨로 한 다음에 물질 ABC를 물에 녹여보았습니다.
그래프를 통해서 결과를 확인해 봅시다.
그랬더니 왼쪽에 두 개는 다 녹았는데 오른쪽은 다 녹지 않았네요. 자, 이 사실로부터 세 가지 물질의 용해도 그래프와 그리고 녹음과 녹지 않음을 확인해 보면서 우리가 물질을 구분해 볼 수 있습니다. 물질 A는 무엇인지 알 수 있을까요? 물질 A를 기준으로 왼쪽은 다 녹지 않고 오른쪽은 다 녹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용해도 곡선을 기준으로 봤을 땐 이 물질 A는 질산 나트륨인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질산 나트륨 용해도 곡선을 기준으로 다 녹지
네, 맞습니다. 물질 A는 질산 나트륨입니다.
않음과 다 녹음을 분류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로는 왼쪽에 두 개가 다 녹지 않았고 오른쪽이 다 녹았습니다.
네, 맞습니다. 물질 B는 질산 칼륨입니다.
그에 따라서 질산 칼륨을 기준으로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물질 C는 염화나트륨입니다. 이처럼 온도에 따라 녹는 양이 다른 용해도는 순물질을 구분할 수 있는 물질의 고유한 특성입니다.